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요 아이가요, 쇼마리아금 모주예요. 저번에 댓글에 우리 구독자님이 쇼마리아금 모주 보여주세요 해서 제가 보여드립니다. 자, 요 아이가요, 쇼마리아금 모주입니다. 이렇게 녹이랑 금이랑 예쁘게 발현이 되는 요 아이입니다. 이제 보셨지요? 자, 쇼마리아금 자구 따놓은 게 여기 하나 있네요. 이렇게 얼굴, 얼굴이 귀한데, 자, 여기 있어서 혹시나 요 쇼마리아금 요 아이는 모주고요. 자, 요 자구 필요하신 분 문자 주시면 요 아이 드릴게요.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. 자, 이십오 번이고요. 이십오 번 오늘 요 아이는 빅트레이트 금입니다. 자, 요것도 빅트레이트 금이요. 전체적으로 요렇게 금이 예쁘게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팔 센티미터입니다. 팔 센티미터에 전체적으로 금이 잘 발현이 되고 있는 빅트레이트 금이고요. 요 아이 십오만 원에 자, 올려드립니다. 자, 이십육 번이고요. 이십육 번은 벚꽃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벚꽃마리아금 철화고요. 몽샹금이라고도 하지요. 자, 이름이 이렇게 두 개로 불려지고 있는 아이고, 이렇게 보시면 봄에 벚꽃 필 때 우리 벚꽃꽃을 연상케 하게 은은하게 금이 예쁘게 들어오는 요 벚꽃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사이즈는요, 가로 사이즈는 삼 센티미터고 여기 벚꽃 철화 엮임 삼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요거 벚꽃 마리아금 귀한 아이 오늘 삼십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금은 요렇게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. 자, 이십칠 번이고요. 요건 레인보우 금인데요. 레인보우의 금에 요렇게 적심을 해놨더니 뽀글이가 일 두, 이 두, 삼 두, 사 두, 오 두로 뽀글뽀글 달렸습니다. 근데 이제 쌩얼인데요. 보시면 금 발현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요렇게 레인보우 금 해서, 자, 금은 다 요렇게 골고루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요, 아직 그렇게 크진 않은데, 음, 보시면 삼 센티미터입니다. 삼 센티미터. 삼 센티미터 크기의 요 레인보우 뽀글이들, 근데 하나하나 보시면 다 금을 이렇게 발현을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레인보우 뽀글이 이십칠 번, 요 칠 두예요. 칠 두. 다 이렇게 하나하나 세어보면 해서 요 아이 칠.
자, 이십팔 번이고요. 이십팔 번은 장미금입니다. 장미금, 연두장미금이라고도 하죠. 요 아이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이십팔 번 연두장미금 요 아이. 자, 이십구 번이고요. 이십구 번 요 아이는 축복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금 발현 예쁘고요. 수형도 예쁜 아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육 센티미터입니다. 육 센티미터의 요 예쁜 축복마리아 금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삼십 번이고요. 삼십 번 요 아이는 립스틱 금입니다. 여기에 화면에 잘 안 나타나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여기 여기 여기에는 금이 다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 손 입장에서도. 해서 요 립스틱 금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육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. 자, 요 아이 오늘 십만. 자, 삼십일 번이고요. 삼십일 번 요 아이는요, 요렇게 살짝 전체적으로 거미줄처럼 금이 뿌려져 있어서 요 아이 삼십일 번 거미마리아 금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요 아이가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거미마리아 금 요 아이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삼십이 번이고요. 삼십이 번은 일 두, 이 두, 삼 두, 뒤에 사 두, 사 두로 이렇게 달려있는 호피 마리아금 뽀글입니다. 해서 보시면요, 요 호피 금 보면 여기 일 두에도 발현이 되고 이 두에도 호피금 들어왔고요. 삼 두, 아래 사 두 해서 자, 요 사이즈는요, 아직 조금 더 키워야 돼요. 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. 자, 요 아이가 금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호피 에보니금 뽀글이 오늘 요 아이 사만 원에 자, 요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삼십삼 번입니다. 삼십삼 번은요, 오팔리나 금입니다. 금 색깔이 오묘하죠. 약간 이렇게 핑크핑크한 색깔도 들어있으면서 요거 파스텔 계열의 참 은은한 색깔이 예쁜 오팔리나 금이고요. 요 아이 사이즈는요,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예쁜 오팔리나 금 삼만 원에 요 예쁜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삼십사 번이고요. 요 아이는 축성금입니다. 축성금 통통하게 예쁜 아이고요. 층수도 요렇게 있는 아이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삼십사 번 축성금 삼만 오천 원에 자, 요 자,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아, 오늘 점심에는요, 명품 근무지 아이들, 귀한 근무지 아이들 올려드릴게요. 꼭 보세요.